낭만 칼릭스 5.3이야. 자, 요레인저 탈락. 오! 74,000? 이야, 탈락. 자, 53,000 탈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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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재가 없네. 아, 인재가 없다. 그냥 같이 갈 인재가. 와, 딜러라. 딜러 한번 봐야지 한번. 리버레이션 탈락. 이 똥구렁내 나는 무기 뭐야, 씨벌. 이거 그냥 울티메이트 파이썬 그냥 이 똥구멍에 쳐박아줄까? 뭐 이런 무기를 들고 칼릭스를 오고 있어. 장난하나 지금. 오, 뭐야! 내 이런 분을 몰라 뵙고. 이제 이 사람이 나한테 신청한 거였어? 아니 뭐야 이 사람. 이 사람이 나한테 신청해. 아니 이 사람 뭐야. 자, 봐볼게요. 5.3. 오! 크루세이더? 가자. 그냥 어이없는 스핏파이어일 수도 있어. 자, 5.38. 자, 가보자. 가자. 난 준비됐어. I'm ready. 가자! 오케이. 복명기검.
오. 자, 여기서 스위칭. 가자고. 오, 좋댔어요. <laughs> 내 각성 어쩜 좋아. 무리 안 할게요. 어우씨, 존나게 아프네. 와, 무서워. 무리하면 안 돼, 이거. 무리하다 훅 가요. 오, 이게 은근 빨라. 오지마! 오지마, 개새끼야! 너 혹시 모르니까 걔네 써야 돼. 아, 이게 안 맞아? 이때도 약간 투한포 각이긴 해. 오, 씨발, 존나 아프네. 무섭다, 칼릭스야. 나 그만 좋아해줘. 아, 어우. 어우.
둘 다 아니군. 오우. 오호. 저한테 오지 마세요. 이럴 때 또 투한포 스위치. 타이밍 딱 알았어. 외워버렸잖아 그냥 타이밍. 자, 이거 하나씩 먹어주고. 와, 아프다. 아우. 한 번 더 각성기 들어갑니다. 한 팬가 이게. 이거 뭔데? 오호 오호. <laughs> 여유있게 투 한번 스위치. 와, 요놈 보소. 자, 나한테 뭔가 표식이 온가 보니까 나인 것 같죠? 대충 대충 센스껏 피해주고. 와, 존나 아파. 이거 뭐야 이거. 얼음덩이 새끼 이거 존나 아픈데?
안돼! 아, 이걸. Thank you. 죽겠는데? 아, 씨발 존나 어렵네. 와, 씨. 와, 야, 우리 11, 야, 좀만 더 때리면 12단계 아님 이거? 오, 12단계 good. 12단계. 야, 12단계 돌파! 5.3으로도 12단계면 잘한 건가요, 여러분들? 개고수라고? 아, 거의 한계치라고? 자, 5.3 파티 1하고 11단계 미션인데 12단계 같습니다. 난 다르잖아. 피해량부터가 저거 물론 많이 죽긴 했어. 이게 내 진짜 본캐야. 자, 보이죠? 14단계 도전할 뿐. 5.3 낭만 파티. 야, 뉴진스야, 너 잘할 수 있어? 나 14단계 가야지. 나 지금 미션이야. 인챈트리스 한번 데려가봐. 쏠딜 한번 해봐.
공어씨 이번엔 죽지마.
뭐 그래, 죽은 적이 없는데. 야, 너 죽겠다 임마. 아이 개씨발 새끼야. 아, 뉴진스 씨발 이 벌레만도 못한 새끼, 씨발 새끼 그냥 병신 같은 새끼 그냥 나가 뒤져라 그냥. 아, 뭐하냐고 이 개새끼야. 와, 나 미션 걸리니까 저 새끼 일부러 쳐 뒤지는 거 봐. 뭐 씨, 니가 14단계를 가? 그냥 버스 88 그냥 버스 받았겠지 이 개새끼야. 와, 난 족같은 새끼네 그냥. 마이너스 아니 0단계에서 1단계 넘어갈 때 씨발 0.5단계에서 쳐뒤졌어 그냥. 도라이라니까 그냥. 나 너 못 믿어 이제 그냥. 너는 그냥 불신의 아이콘이야. 존나 아깝네. 아, 나 진짜 만발의 준비라고 하는데 내 본캐라니까 씨발 믿고 데려갔다니. 이 새끼는 0.5단계에서 스포타고 있네. 뭐 나보고 어? 뉴진스는 14단계 갔어. 나보다 잘하면 10,000원 줄게. 뉴진스는 14단계야. 나 좀 알아봐줘. 나 14단계라니까. 존나게 홍보를 쳐하다니 씨발 14단계는 거의 1단계도 못 갔어 이 개새끼야.
1단계 찍어 죽었다고요? 아니야, 나 1단계도 못 찍었어. 아, 인첸이라고? 아니, 인첸아 1단계 찍고 왜 죽었냐? 그냥 그 나오면 다음날 한번 할 수 있는데. 아니, 우리 다 나갔는데 너 왜 남아가지고 1단계 찍고 죽었냐고. 왜 민폐 끼쳐 너. 아, 씨발 시너지가 쌍으로 지랄이네. 아, 좀 조용히 해 씨발. 네가 패스 사줄 거요? 그냥 씨발 넌 패스가 아니라 그냥 존나게 패고 싶어 개새끼야. 아, 씨발 뉴진스 그냥 얼굴통에다가 허리케인 롤로다가 그냥 양쪽 사이드로다가 그냥 left right left right 해가지고 씨발 눈탱이 밤탱이 만들고 싶네 개새끼 그냥.